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문자의 구성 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히라가나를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은 히라가나를 ら행, わ행, ん까지 학습할게요. 먼저 ら행의 5글자를 읽어볼게요. 라, 리, 루, 레, 로. 라, 리, 루, 레, 로. 히라가나 라입니다. 마치 라이터를 켜는 손의 모양과 유사하지 않나요? 쓰는 방법은 하나, 둘, 라. 다시 한번 라, 라. 히라가나 리를 쓰는 방법은 하나, 둘, 리. 다시 한번 리, 리. 리와 유사한 글자로는 이가 있습니다. 이는 왼쪽 획이 길고 통통하게, 리는 오른쪽 획이 길고 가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루, 루는 이렇게 한 획에 마무리를 하고 루 라고 읽습니다. 다시 루, 루. 일본어로 동물의 원숭이를 이렇게 표기하고 사루라고 읽습니다. 레입니다. 첫 번째 획을 세로로 그려주시고 두 번째 획은 걸쳐서 그려줍니다. 레. 다시 레, 레. 로는 이렇게 쓰시고 로 라고 읽습니다. 다시 로, 로. 로와 유사한 글자로는 루가 있습니다. 일본어로 동물의 원숭이를 사루라고 불렀던 것 기억하시나요? 둘 중 꼬리가 동그랗게 말려있는 것이 루라는 글자가 되겠고, 꼬리가 없는 것은 로라는 발음이 됩니다. 이번엔 와행의 두 글자를 읽어볼게요. 와, 오, 와, 오. 히라가나 와입니다. 세로로 획을 그려주시고 두 번째는 걸쳐서 그려줍니다. 와, 다시 와, 와. 와와 유사한 글자로는 레가 있습니다. 꼬리로 구분을 해보면 꼬리야 안으로 들어 와, 이 글자의 발음은 와가 됩니다. 꼬리야 밖으로 나갈 레, 이 글자의 발음은 레가 됩니다. 이렇게 글자를 한 번씩 구분해 두세요. 오입니다. 하나, 둘, 셋, 오. 다시 한번 오, 오. 오는 아행의 오와 발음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하지만 방금 배운 오는 조사의 을, 를 에서만 사용하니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응입니다. 응은 어떠한 행위나 단에도 들어가지 않고 일본어 문자에서 받침 역할을 합니다. 발음은 응 이라고 읽습니다. 히라가나 응입니다. 응, 다시 응, 응. 응은 뒤에 어떠한 행이 오는지 또는 오지 않는지에 따라 받침이 달라집니다. 자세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다루어 볼게요. 여기까지 오늘 히라가나 ら행부터 わ행, 응까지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